We are pretend to be the heroes on the good side. <laughs> Oh, oh, oh. 어떤 것은 검은색, 어떤 것은 하얀색. 색안경을 끼고 보면 어떡해. 넌 착한 사람이고 걘 나쁜 사람이고 재미없는 너의 세상은 흑백. So many shades of grey. 어, 어떻게 아직도 모를 수 있어. Oh, God is silly face away. 함부로 나를 좋아하지 마. 빌런 왜 아닐 거라 생각해. 아주 못돼 먹은 작은 악마 같은 나인걸 몰라.